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진입니다. 자, 이번에 올라온 영상, 음, 성장 없는 원소덱 노전설편이었죠? 근데 그거 원소가 제 역할을 못해서 예상하는 거는 원래 이십오 웨이브 정도는 넘어야 되는데 이십오 웨이브도 못 넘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그냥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족을 못하겠어요. 아, 그리고 물어볼 것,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물어보고 싶은 것도 있는데, 저 지금 드빌, 원래 드빌 영상을 찍다가, 아니 어떻게 보면 처음에는 뭐 배틀그라운드 찍다가 양코전쟁 찍다가 이제 드빌 넘어왔다가 다시 이제 랜덤 다이스로 온 거잖아요. 전 다양한 거를 시도하고는 있는데 드빌은 지금 할 게 없어요. 드빌 일 보상 받으면서 열심히, 어, 여러분들한테 드래곤 키우는 것도 육성도 보여드리고 싶고 스토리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스토리는 이제 더 이상 나가지가 않고 <laughs> 드빌로 드래곤도 새로 나온 것도 없고 제가 뭐 얻을 수도 없으니까 지금 랜덤 다이스 찍고 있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재밌지 않습니까 이거? 나중에 제가 뭐 제가 지금 디, 디스코드 방을 생각하고 있어요. 디스코드 우리 저, 전진 채널로 해서 제가 시청자분들은 많이 없지만 그래도 열심히 꾸준히 봐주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그분들이랑 같이 시청자 참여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일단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로 가죠. 두 번째 판 퀵 매치. 솔직히 이건 상대방도 중요하긴 한데 아 모르겠습니다. 근데 상대방이 암살이 없는 경우에는 그렇게 오래 멀리 가는 것까지는 기대 안 해주셨으면 바랍니다. 저는 운영법을 설명해 드리는 거여서. 네, 바로 일 웨이브. 아이고 성장, 아니 뭐 성장, 아 왜 자꾸 성장이래. 아 태풍. 네, 자리 좋죠. 어, 원소 자리 좋아. 어, 원소 너무 좋아. 어, 자리 너무 스무스해. 괜찮아요. 이 코너 괜찮아. 여기 두 개 있기 때문에. 어, 고마워요. 골, 골고나 사 클래스에 계시는 골고나 이십칠 님. 어, 강풍, 그 다음에 재물, 지뢰, 저번에 기억, 그 다음에 적응주사위 갖고 계시네요. 아, 일단 원소의 저 올챙이들이 이, 이, 저희 고, 이게 쬐끄만 공 같은 걸 올챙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 업데이트 노트 보니까 그 올-, 원소 올챙이인가 그걸로 부르고, 아, 이거 너무 천천히 돌아가는 것, 어우, 답답해. 그리고 이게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이게 점점 더 길어지더라고요, 이 꼬리가. 뭐 깨알 팁이죠, 이런 건. 네, 앞에다 복사해주고.
원래 최대한 앞에다가 붙이는 게 목적이긴 한데, 아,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조커를 제가 마음대로 뭐, 얘, 얘네들이랑 못 복사하지 않습니까? 그러고 보니까 양분도 너무 그립긴 하네요. <laughs> 어이구, 조커 파티. 여기서 양분 하나 나와주면 좋죠. 근데 어, 아까 지난판처럼, 그러니까 일 편처럼 그렇게 급하지는 않은 게 지금 얘네 둘이서 잘하고 있어서. 아, 버그 걸렸다 이거. 자, 우리 팀이 또 마인을 잘 깔아주고 있고, 음, 우리 팀 벌써 저 광풍 저거 만들었네. 얼음도 하나 나왔으면 뭐 보스 잡는 데는 또 문제가 없고. 업그레이드는 나중에 할게요. 원소덱에서는 일단 처음에 자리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운영법이 그렇기 때문에. 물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다른 분들 다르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상황에 따라 다르죠, 이거는. 만약에 진짜 막 원소, 여기 원소 짜라락 있고 이렇게 원소 이렇게 짜라락 있는데 뭐 태, 태풍이 여기 하나밖에 없다. 그러면 당연히 태풍이나 원소를 꼭 업그레이드 하셔야죠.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다. 근데 저같이 이렇게 지금 스-, 잘 잡혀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조커도 많고, 그러면 재물을 노려야 되는데 재물이 안 나오네요. 재물 나오면 일단 바로 복사해서 업그레이드를 하든. 네, 그래서 일단 끝에 위주로, 그 다음에 안에, 다음에 다시 복사해줘서 합쳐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태풍으로, 여기도 태풍 합쳐주시고, 만약에 눈보라였으면 이거 눈보라 복사해서 합쳤겠죠. 왜냐면 눈보라는 이제 효과가 중첩돼가지고 좀 효율을 발휘하는 거기 때문에. 그 얼음주사위는 제가 지금 팔 클래스이기 때문에 한 육, 육 퍼센트? 육 퍼센트를 올리는데, 그거는 좀 진짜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 아, 뭐하니? 아이고, 나갔다 왔니? 네, 잠깐 엄마가 잠깐 들어왔나봐요. 몰래 게임 하나 보네요. 네. 어, 나 몰래 게임 하면 안 돼. 자, 빨리 여기다가 검정색으로 쫙 깔아봐. 어, 빨리 쫙 깔아봐. 근데 얼음 주사위가 진짜 편하긴 편하네요. 이게 부담이 안 돼요, 부담이. 지금 뒤에 태풍이 나왔는데 솔직히 전 여기는 상관없다고 봅니다. 여기랑 여기가 제일 중요하지. 아우, 고마워. 너 잘하고 있어. 여기는 상관없어요. 네, 그리고 지금은 이거 합쳐주고. 어, 지금 이제 좀 잘 잡혔으니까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왜냐면 이거 지금 얼음 잘 잡혀있고, 그리고 얘네들도 자, 자리 제대로 잘 있고, 그 다음에 태풍들도 여기 마음에 안 들지만 그래도 잘 있고, 뭐 이 정도면 뭐 바랄 게 더 있습니까? 아, 얘도 마음에 안 들긴 해요. 네.
일단 필드는 꼭 채워놓고, 얘는 지금 복사를 안 하는 이유가 얘랑 합쳐서 얘를 없앨 수도 있고, 얘를 합쳐서, 아, 얘를 복사하고 얘를 합쳐서 얘를 원소로 바꾸는 기회를 노릴 수도 있는데, 네, 이렇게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상황이. 아우, 잘했어. 이, 이건 아주 좋은, 네, 아주 좋은 상황이죠. 앞에 사성짜리가 있으면, 자, 이제 이걸로 또 표시를 해야죠. 이게, 이게 제 형광펜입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안전해요. 여기까지만 공격을 못하는 거지. 아, 봐봐요. 앞에 있는 보스, 얘, 얘는 이거 마크도 때리지 않나요? 뭐야, 네, 봐봐요. 이게, 이게 위력입니다. 전판에는 원소가 하나밖에 없었어요. 끝에. 아니, 하나도 없었나? 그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나 지금 앞 잘 잡혀있죠, 지금? 어, 이게 원소가 잘 잡혀있잖아요? 판이 잘 잡히면 자동으로 이 태풍이란 이 씨씨기, 아, 뭐야, 뭐하냐? 뭐 했냐, 방금. 아, 합쳤구나, 이거. 이거, 씨씨기. 얘도 이게 다 잘 잡, 다 잘 잡혀있으면 업그레이드도 잘 되고, 부담이 없잖아요? 아, 나 이걸 해야 돼. 이런 게 없으니까. 어, 이제 완벽해요. 업그레이드 해주고, 얼음은 그냥 한 번만 해줄게요. 지금 이거 안 합친 이유는 필드 합치려고. 필드 이렇게 유지를 해줘야 잘 되기 때문에. 음, 우리 팀원분도 잘해주고 계시고. 그리고 지금 이거 합칠 거 없으니까 얘를 합칠게요. 어, 잘 나왔어. 여기에 없다는 게 아쉽긴 한데, 지금 더 좋은 거는 우리 팀원분이 자기, 자, 자기 라인을 잘 유지하고 계시죠. 이것만으로도 엄청나게 고마운 겁니다. 너 질 합치지 마. 너 아낄 줄도 알아야지. 네, 일단 지금은 두고 볼게요. 지금 저 폭탄, 폭탄, 오우, 보세요. 이거 원수, 얘, 얘란 얘, 얘네들이 잘했죠. 크리티컬 데미지 때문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laughs> 이거 태풍 크리티컬이 높기 때문에 구백이에요. 저는 구백칠십오. 자, 그럼 지금 이거 합칠 거 없죠? 만약 돈 충분하게 되면 얘를 여기다 합치겠습니다. 근데 여기 재물이나 얼음 나오면 진짜 불편하죠. 도박, 네. 그나마 괜찮죠. 네. 얘네들은 일단 건들면 안 돼요. 얘네들 건들면 안, 지금 이 상황에서는 얘네들 건들면 안 되고, 얘네들 건들면 안 되고, 이 네 개. 얘는 절대 안 되고, 그나마 괜찮은 건 얘밖에 없죠. 합칠 수 있는 게. 그럼 얘 합칩니다. 네.
와, 이 상황에서는 뭘 해야 되니? <laughs> 지금은 얘를 여기다 합칠게요. 돈 되면. 아니면 지금 뭐지, 곧 있으면 기사 보스니까 기사 보스가 제가 지금 얼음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일이 없어요. 여기까지. 그래서 얘가 아무리 원소로 변해도 얘가 때릴 수 있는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일단 안 합치고 돈을 일단 모아만 둘게요. 아, 그치. 이게 원소덱이지. 잠깐만, 시간이 어떻게 돼 있나 보죠. 구 분? 오케이. 삼십, 삼십 웨이브는 진짜 순발력입니다. 삼십 웨이브는 지-, 지금, 어, 우리 팀한테는 미안하지만 우리 팀이 지금 견딜 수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 팀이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원소로 빨리 엣지에다가 몰아줘야 됩니다. 오케이, 얼음 걸었고, 네, 잘 됐죠? 네, 이렇게 되면 복사해주고 복사해주고 쫙 되고 이렇게 딱 되고, 얘는 여기다 그냥 해주고 딜 넣으라고. 네, 벌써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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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영 보스? 이거 뭐라 해야 되냐 이걸. 잘 나왔고 여기도 잘 잡혀있죠. 오케이. 단 아쉬운 거는 우리 태풍이, 아이고, 어? 방금 체력 오만인가 오천 남지 않았습니까? 오, 팔을 봤는데? 오랑 팔? <laughs> 네, 어쨌든 원소덱은 삼십 웨이브 이상은 그냥 가요. 근데 사십, 삼십오랑 사십이 문제지, 성장 없이는 삼십은 그냥 기본으로 넘을 수 있어요. 우리 팀원이 자, 라인 유지만 잘해주면. 그리고 만약에 지금 방금 저희 팀에, 저희 팀원분이 씨씨기나 하나씩 있었으면 더 잘해주실 수도 있었고. 아이고, 잘 나왔네. 제가 지금, 지금 제가 전설을 좀 많이 얻었지 않습니까? 얘네 셋 빼고. 근데 제가 지금 소환을 얻고 나서 제가 엄청 특이한 덱들을 많이 준비하고 있어요. 성장 없이 쓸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저 랜덤 다이스 영상 앞으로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시고 댓글도 꼭 달아주세요. 저 하나하나 다 읽습니다. 댓글 읽는 거 너무 즐거워요. 자, 그러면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만 전진이었습니다.